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언자 예레미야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패망한 지 한참 지난 후, 그리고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패망하기 약 오십 년 전에 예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남왕국 유다가 북왕국 이스라엘과 같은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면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데 있었습니다. 그들을 가나안에 인도하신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다의 백성들은 온갖 잡신들을 섬기며 혼합스러워진 가나안 주민들의 삶을 답습했습니다. 그들은 사랑과 진리와 정의와 아름다움의 근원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루어야 할 사명은 그들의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그 땅에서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해 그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구하고 순종하기를 원했던 하나님의 뜻은 그들이 원함과는 달랐습니다. 이에 반면 가나안의 토착민들은 모두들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내 마음과 내 소원이 이끄는 삶을 살기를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살아있고 그 감격이 식지 않았을 때는 기쁘게 하나님의 뜻을 따랐지만 그 마음이 식어지면서 또 시간이 길어지면서 그들은 점차 하나님에게서 마음을 돌리고 등을 돌렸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눈치를 보면서 야금야금 죄를 탐하더니 나중에는 아예 보란듯이 그 죄를 즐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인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러한 유다 백성들의 죄를 책망하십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삶이 쓸모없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 더 낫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그들 아래 있던 신들은 물질적인 번영과 다산의 축복을 약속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조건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규정하거나 그들의 삶을 바꾸려는 회개의 요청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들에게 풍성한 제물을 바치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리 악하게 살아도, 아무리 부도덕하게 살아도, 아무리 내 멋대로 살고 행한다고 해도 그 신들은 눈 감고 복을 내려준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풍요의 신, 번영의 신, 쾌락의 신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쓸모있는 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십일 절에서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알을 섬기는 것이 쓸모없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유다 백성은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일들이 쓸모없는 일이라고 여겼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힘쓰는 삶이 쓸모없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그 쓸모없는 일을 하기 위해 살다 보니 그들의 인생까지도 쓸모없어지게 되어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마지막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물으십니다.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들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헛된 우상을 쫓아다니며 너희 자신들도 허무하게 되었느냐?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한 죄를 두 가지로 요약합니다. 하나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물을 얻으려고 다른 웅덩이를 판 일입니다. 그들이 배신한 하나님은 결코 마르지 않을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같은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생수의 근원되는 샘을 버리고 오히려 물이 새는 터진 웅덩이를 판 일입니다. 이 터진 웅덩이는 하나님 아닌 헛된 것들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헛된 것이란 강대국들과 이방의 우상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가서 헛된 것들을 따라 헛되이 행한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는 물이 새는 터진 웅덩이처럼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신을 섬기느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유다 백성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백성이 되기를 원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한동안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며 육체적인 쾌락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로 그들은 쓸모없고 허무하게 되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인간의 힘과 지혜로 파는 웅덩이는 물이 새는 터진 웅덩이일 뿐입니다. 거기에는 생명의 물이 고이지도 솟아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의 근원이시며 생명의 귀한 생수를 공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우리의 근원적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이 쓸데없는 일이요 허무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때론 손해를 보고 때론 박해를 받는 것이 의미 없고 부질없고 손해보는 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와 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목적으로 사는 것이 쓸데없고 허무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마도 유다 백성들의 생각에 동의하는 분들도 없지 않을 것입니다. 믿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고난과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생각하면 하나님을 믿어서 무슨 소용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너무 자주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데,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데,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안 그래 보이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 중 하나인 아삽은 이렇게 그 심정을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온 것과 내 손으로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온 것이 허사라는 말입니까? 시편 칠십삼 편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도 이와 같은 질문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정직하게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와 같은 흔들림의 순간을 경험하게도 됩니다. 이때가 신앙적인 면에서는 위기이지만 또한 기회가 됩니다.
위기를 잘 활용하면 기회로 바뀌어집니다. 하지만 잘못 다루면 우리는 더 큰 위험에 빠집니다. 그러나 그 위기를 잘 다루면 더 깊은 차원의 믿음으로 성숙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형식적이고 교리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던 믿음이 진실한 믿음으로 깊어져 갑니다. 인과응보적인 단순한 사고에 머물렀던 믿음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믿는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유다 백성이 헛된 것들을 추구하고 허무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왜 허무한 일입니까? 자신의 노력의 결과가 되었든 아니면 바알의 축복이 되었든 많은 재산을 모으고 자녀들이 잘 되고 원하는 대로 마음껏 즐기게 되었는데 그것이 왜 쓸모없는 것이고 그것이 왜 허무한 일입니까? 오히려 그것이 우리가 찾는 행복의 진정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실속 있는 것이 아닙니까? 지금 내 손에 쥐고 있는 그것이 제일 믿을 만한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묵상의 말씀 마지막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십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샘과 물 웅덩이를 비유로 삼으십니다. 물 웅덩이를 저수지로 바꿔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힘쓰는 것은 마르지 않는 샘물을 얻은 것과 같고 육체적인 만족과 쾌락을 위해 사는 것은 마치 저수지를 가지고 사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샘물은 지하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살아있는 물을 말합니다. 샘물은 맑고 깨끗합니다. 또한 샘물은 가물다고 마르지 않습니다. 지하 깊은 곳에 있는 샘의 근원으로부터 터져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늘 시원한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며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힘쓰는 것은 마치 마르지 않는 샘의 근원, 생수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언제든지 샘에서 물을 길어 영혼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저수지는 빗물을 저장해 두는 곳입니다. 저장된 물은 마실 수 없습니다. 굳이 마시려면 정수를 해야 합니다. 또한 가뭄이 들면 금방 말라버립니다. 물이 마른 저수지 바닥은 보기에 흉합니다. 만일 저수지가 유일한 식수의 원천이라면 그 사람은 늘 목마름에 허덕일 수밖에 없고 또한 가뭄이 들면 심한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지금 저수지에 물만 있으면 충분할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번영으로 육체적인 쾌락을 만족시키는 것으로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샘물을 버렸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고 그분에게 힘을 얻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뜻을 찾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영적인 기갈에 지치게 되고 그들의 희망이던 저수지의 물마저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저수지의 물도 필요하지만 우리는 샘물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샘을 가진 사람에게도 저수지의 물은 필요합니다. 저수지의 물도 나름대로 용도가 있습니다. 농작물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 가축을 기르는 데도 저수지의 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샘물은 없고 저수지 물만 있다면 그 사람은 늘 갈증에 시달릴 것이고 머지않아 큰 병에 걸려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 샘물은 있는데 저수지 물이 없다면 생명에는 지장이 없겠지만 생활에는 불평이 생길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저수지 물을 다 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이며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지만 동시에 육적인 존재이고 이 땅의 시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살고 있으며 하루 세끼 밥을 먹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물질도 있어야 하고 우리 육신의 욕구도 적당히 충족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권력도 잘 활용하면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고 유명해지는 것도 위험하기는 하지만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일이고 결혼의 제도 안에서 육체적인 사랑을 주고받는 일도 아름다운 일입니다. 세상의 문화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쁨을 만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저수지의 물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저수지의 물은 흘러넘치기도 하지만 자주 마릅니다. 우리 영혼의 진정한 만족은 오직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에게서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만족을 찾는 것이 곧 생수를 마시는 일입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고 그렇게 살도록 애쓰며 힘쓸 때 우리는 결국 마르지 않는 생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마르지 않는 생수의 샘이 가득하기를, 그 생수의 샘으로 영혼의 목마름을 채우고 하나님께서 주신 저수지의 물을 잘 활용하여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용하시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의 기초가 온전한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하시고 그 위에서 모든 섬김과 봉사의 열매가 맺어지는 풍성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